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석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이제 제가 세 번째 순서고요. 어, 오늘장 한마디는 성장 모멘텀 풍부한 종목. 뭐 사실 이거는 뭐 모든 종목들의 이게 성장 모멘텀 다 있긴 하지만 어, 그 중에서 이제 여러 가지 좀 최근에 이제 메타버스라든지 혹은 뭐 반도체라든지 이런 모멘텀들 다 모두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좀 하나 준비를 해봤고요. 어, 최근 시장이 이제 나스닥도 좀 조정을 받았었고 이제 뭐 오미크론 이슈로 인해 가지고 좀 경기 둔화 우려감도 좀 생겼고 전체적으로 좀 위험 자산 특히나 주식이 좀 조정을 받았던 상태였는데 최근에 이제 오미크론발 이슈도 조금 완화되고 있다 보니까 이제 시장에 다시 한번 이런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좀 높아지고 있는 구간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충분히 좀 조정을 받았던 이런 성장주들의 단기적인 반등 흐름들은 계속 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그 모멘텀이 좀 풍부한 종목 하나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어떤 종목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종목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음, 지금 일단은 비에이치라는 종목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어, 이 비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중에 좀 시세가 크게 나오면서 또 신고가를 한번 좀 만들긴 했는데, 제가 이 종목들 저번에도 이제 목표가를 제가 이만 사천 원 잡아놨던 상태였기 때문에 좀 아쉽게 체결은 안 되고 조금 빠졌던 모습이었었는데, 역시나 이제 비에이치라든지 사실 뭐 비에이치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기판 관련된 종목들이 최근 주가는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 많이 올라왔지만 실적에 비해서는 아직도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비에이치도 충분히 저평가 메리트가 크기 때문에 제가 역시 관심 있게 계속 보셔야 된다 이런 말씀 해드렸는데, 어, 오늘 이제 크게 올라온 거는 물론 이제 기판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다 같이 좀 올라온 게 있지만 역시 비에이치는 또 사 분기 실적 그리고 내년에 이 아이폰 십사에 대한 기대치들이 또 다시 한번 살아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일단 사 분기 실적 자체가 어, 상당히 잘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폴더블 폰에도 기판 공급을 하고 기본적으로 이제 아이폰에 나가는 물량들도 워낙 많이 나갔다 보니까 이번에 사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치들이 지금 슬슬 더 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년에 나오는 아이폰 십사 같은 경우에는 좀 고사양의 이제 아이폰을 출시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훨씬 이제 기판 관련주들에서는 이 비에이치가 또 큰 수혜를 좀 받을 수 있다라는 기대감들까지 같이 살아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애플 모멘텀 그리고 실적, 어, 실적 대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충분히 뭐 상승세를 지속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이 차 목표가 이만 사천 원까지 한번 좀 더 어, 달성 가능할지 쭉 지켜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지에스티 볼 텐데요. 지에스티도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리뷰를 계속 또 도와드렸었죠. 이 종목도 이제는 다시 봐야 되는 종목 중 하나다 이런 말씀 좀 해드렸는데 그 이후로 지금 계속해서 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반도체에 관련된 종목들이 역시나 좋은 흐름 이어가면서 지에스, 어, 지에스티가 한 삼 퍼센트대 이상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나 이제 가스 정화 장치를 좀 생산하는데 내년에 뭐 미국 쪽 투자 그리고 삼성전자 평택 투자 또 이제 에스케이 쪽에 이런 투자에 있어서 또 모두 수혜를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스 정화 장치의 좀 수요 증가와 함께 어 계속 성장성을 좀 이어가고 있는 만큼 역시나 반도체 종목들 중에서 관심 있게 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해성디에스 한번 좀 볼 텐데, 해성디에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다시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과 함께 다시 주가가 좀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리드 프레임이라고 해서 이제 반도체 기판에 들어가는 이런 하나의 부품 정도 혹은 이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리드 프레임이 주로 어디에 공급이 되냐면 차량용 반도체 쪽에 주로 이제 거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업체가. 그래서 어, 최근 들어서 이제 차량용 반도체에 대한 수요도 조금씩은 이제 완화되고 있다는 얘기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그만큼 반도체 쪽에 대한 수요는 좋고 차량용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씩 그 공급난이 좀 해소가 된다고 하면 해성디에스가 또 그 큰 수혜를 좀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해성디에스는 또 다른 반도체 업체한테 이런 리드 프레임을 공급을 하면서 역시나 실적이 탄탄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반도체 쪽 시세 나올 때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인 만큼 한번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성디에스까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오늘 이제 한번 신규 종목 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신규 종목은 <clears throat> 어, 현재가 지금 육만 오천 원이네요. 육만 오천 원에 에스케이스퀘어라고 하는 종목 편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딱 보시게 되면은 딱 상장한 지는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이제 인적 분할돼 가지고 상장이 된 그런 회사로 좀 보시면 되고, 상장 이후에는 지금 차트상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가가 좀 조정을 많이 받은 상태고요. 최근 들어 다시금 좀 이렇게 반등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는 구간으로 보시면 되는데, 어, 이제 어느 정도 창, 처음 상장되고 나서 좀 그 매도 물량들이 빠질 수 있는 구간들은 충분히 좀 지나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는 그 앞으로의 성장성을 좀 기대하면서 주가가 다시 이제 상승 흐름들로 전환될 수 있는 시점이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메타버스라든지 뭐 반도체 관련된 이런 여러 가지 모멘텀들이 이 에스케이스퀘어에 좀 엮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좀 보시면서 투자하시면 좋겠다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음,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는 제가 이제 자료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종목은 에스케이스퀘어라고 하는 종목이고, 사업부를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에스케이스퀘어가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헷갈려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인적 분할돼서 나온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스케이텔레콤은 이제 통신 사업을 주력으로 하는 거고, 에스케이 이 스퀘어는 이런 투자를 중심으로 하는 회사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투자 가치가 높은 반도체, 그리고 뭐 아이씨티, 플랫폼, 뭐 메타버스나 이런 플랫폼 등에 주로 투자를 좀 하고 있는 그런 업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최근 들어서 또 공격적인 투자를 좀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성이 더 많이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화면 볼게요.
자, 이제 그 하나씩 이제 투자 관련된 모멘텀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 최근에 좀 이슈화가 많이 되고 있는 게 이 가상 모델이 많이 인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뭐 모델 같은 경우에는 로지라고 하는 이제 가상 모델인데, 요즘에 이 가상 모델이 광고에도 나오고요, 티비 광고에도 나오고 여러 가지 이제 기업들하고 좀 콜라보를 좀 하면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업체가 <clears throat> 이제 로지를 이제 가, 가, 어, 생산하는 업체를 가지고 있다라는 건 아니고, 이 업체 같은 경우 최근 들어서 이제 이런 그 가상 모델이 좀 활동을 좀 늘려가고 좀 수익성이 커지고 이슈화가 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에스케이스퀘어도 지분을 투자한 회사에서 이제 가상 인간을 만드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상 인간 이름이 수아라고 하는, 수아라고 하는 이런 어, 모델들을 지금 만들어가지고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업들하고 같이 활동들을 좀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가상 인간의 이제 활동들은 최근 또 엠지 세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많이 좀 인기를 끌고 있는 만큼 앞으로 성장성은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이 에스케이스퀘어가 투자한 이 잘, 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메타버스 그리고 이런 가상인간 모멘텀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 상승 그리고 가치 상승이 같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부분들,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어, 이제 반도체 쪽 관련돼 가지고 오늘 이제 새롭게 나온 소식인데, 에스케이텔레콤이 반도체 설계 전문 업체 이제 팹리스를 이제 진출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clears throat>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지만 에스케이텔레콤이 뭐 반도체 갑자기 반도체냐 이런 얘기를 하실 수 있, 있습니다. 근데 어, 에스케이텔레콤이 실제로 지난해 십일월에 사피온이라고 하는 에이아이 반도체 설계를 했었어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이제 설계 능력이 좋아가지고 어, 전체적으로 인정을 받은 상태인데, 이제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에스케이텔레콤이 이제 이런 반도체 팹리스 사업에 진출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계열사가 이제 에스케이스퀘어 이제 밑으로 계열사로 들어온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년에 이제 그 이전이 돼가지고 넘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에스케이텔레콤이 팹리스 쪽에도 진출을 좀 하기 때문에 이러한 모멘텀들을 에스케이스퀘어가 좀 같이 좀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더군다나 에이아이 쪽으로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팹리스 사업을 진행한다고 하니까 앞으로의 성장성, 이런 비메모리 쪽에 대한 성장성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만간에 이제 씨이에스가 있는데 그 씨이에스에서 에스케이텔레콤이 직접 이 반도체와 관련된 팹리스와 관련된 비전을 발표한다고 하니까 그 이슈와도 함께 같이 수혜를 좀 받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화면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어, 가상화폐 모멘텀이요. 제가 아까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이런 성장 모멘텀도 굉장히 풍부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마찬가지로 가상화폐까지 이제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우리나라 이제 가상 그 화폐 거래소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 사 대 거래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거 말고 이 코빗이라고 하는 거래소가 지금 규모 측면에서는 사 등을 하고 있는 이런 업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에스케이스퀘어도 지금 여기에다가 한 구백억 정도를 지분 투자해가지고 지금 이 대 주주에 올라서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이제 코빗에 투자한 그 이유들을 좀 보게 되면 여러분들 두나무 사례를 보셨겠지만 두나무가 지분가치 지금 이십 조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만큼 앞으로의 성장성, 몸값이 커질 것이 좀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 에스케이스퀘어에 투자를 좀 미리 해놓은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 대 주주는 넥슨입니다. 넥슨. 넥슨이 투자했기 때문에 뭐 역시나 대기업들이 눈여겨서 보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는 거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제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은 SK스퀘어 또 이제 이 에스케이그룹 안에서 물적 분할하고 이제 나왔는데, 그러니까 그 그룹 안에서 좀 실험적인 어떤 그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실제로 어, 투자회사로서.
네.
아, 그래서 이번에 이제 했던 게 바로 그 또 이제 그, 그 십 대 그룹 중에서는 거의 최초로 메타버스 엔에프티 쪽에 이제 진출을 한 거예요.
네. 네네.
아, 그래서 어, 이것 때문에 또 한때 이슈가 됐었는데, 어, 이제 물적 분할하고 나서 한참 빠진 다음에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그래서 앞으로 그러면 에스케이가 이 지금 메타버스 쪽 가상화폐 거래소 이제 그 진출을 하면은 이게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좀 사업 방향이 결정이 될까요?
어, 일단은 뭐 그쪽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은 사실 무궁무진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단순히 뭐 메타버스 이런 쪽이 아니라 전체적인 이런 블록체인 사업을 활성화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블록체인 관련된 기업들을 좀 추가적으로 지분 투자도 하는 등 되게 적극적인 행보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어, 에스케이텔레콤이 통신업체다 보니까 보안 쪽으로 관련돼서 엮일 수가 있는 이런 사업들을 진행할 수 있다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뭐 메타버스 쪽에 이제 투자한 업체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 관련된 계열사들 혹은 지분 투자한 기업들과 블록체인 관련된 이런 사업들을 통해서 같이 시너지를 좀 크게 낼 수 있는 부분들이 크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사업을 바탕으로 지분 가치가 증가하고 이 업체의 이제 그 가치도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가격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일 차는 칠만 오백 원 제시하도록 하겠고요. 이 차는 칠만 이천오백 원, 손절가는 오만 오천오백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